은혜란 값없이 받은 것입니다. 내 노력, 내 수고, 내 공로로 받았다면 그것은 값이지 은혜가 아닙니다. 값으로 받은 것은 고마울 것이 없습니다. 하기야 그 값이라도 주니 고마울 수 있겠지만 전적으로 고마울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공로나 의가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의와 공로로 거저받은 것이라면 그것은 큰 은혜입니다. 그러기에 전적으로 고마운 은혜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내세울 것 없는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입니다. 그런데 죽을 죄를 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은 크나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의 왼손을 보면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생각하며 더욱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새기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확실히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입니다. 은혜를 깨달아서 예배하는 사람과 깨달지 못한 가운데 예배하는 사람은 차이가 있습니다. 은혜를 깨달아서 예배하는 사람은 변치 않고 끝까지 예배할 수 있지만 은혜를 모른 채 예배하려고 하는 사람은 쉽게 넘어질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 사람이 은혜를 깨달아 예배하는지 아니면 은혜를 모른 채 예배하는지 우리는 잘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는 은혜를 깨달아 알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참 예배를 드리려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영생 얻은 성도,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영생 얻은 성도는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 가는 성도는 아멘.
아멘.
이제 왼손을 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왼손은 생명의 손입니다. 왼쪽은 심장이 있는 쪽이기도 합니다. 사람이 생명이 있나 없나 확인할 때 우리는 왼쪽 가슴에다 귀를 기울여 봅니다. 그래서 심장 뛰는 소리가 나면 살았고 심장 뛰는 소리가 나지 않으면 죽었다고 합니다. 왼쪽의 엄지손가락은 바로 나입니다. 왼쪽의 엄지손가락은 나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다른 것은 말씀으로 있으라 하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논에 의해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께서 손으로 지으시고 바다의 고기, 공중의 새, 육축, 온 땅, 땅의 생물들을 다스리는 만물의 영장으로 나를 지으셨습니다. 이토록 존귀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존귀하게 지음받았습니다. 따라하십시다. 나는 존귀하게 지음받았다.
나는
존귀하게 지음받았다.
또한 우리는 다스리는 자로 지음받았습니다. 따라하십시다. 나는 다스리는 자였다.
나는 다스리는 자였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에덴 동산을 창설하셔서 사람을 그곳에 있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2장 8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고. 에덴의 뜻은 쾌락, 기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기쁨과 쾌락, 행복이 넘치게 하셨습니다. 따라하십시다. 나는 행복하게 지어진 사람이다.
나는 행복하게 지어진 사람이다.
그런데 다스리는 자, 존귀한 자, 행복한 자로 지음받은 자가 범죄함으로 다스림받고 비천하고 불행하고 멸망받을 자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3장 17절 19절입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고 한 나무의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너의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영원한 사망에 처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죄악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는 결코 영생이 있는 천국에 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손가락에서 마지막 손가락으로 가려면 거쳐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마지막 손가락이 영생과 천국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 가는 곳이 천국입니다. 그러나 존귀와 행복하게 창조된 내가 죄 때문에 사망 가운데 있어서 내 힘으로는 결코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첫 번째 손가락에서 마지막 손가락을 가려면 두 번째 손가락을 거쳐야 합니다. 두 번째 손가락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만이 구원함에 이르는 첫 번째 사건이자 관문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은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나의 공로와 의로 구원받은 것 아닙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우리는 구원함의 첫 발을 내디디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손가락입니다. 세 번째 손가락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이미 죄와 허물로 죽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써 우리의 죄가 씻김 받았습니다.
아멘.
죽었던 우리가 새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영생을 얻었습니다. 에베소 2장 1절입니다. 너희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죄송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가 아니면 우리는 영생에 이르지 못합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으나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깨달지 못한 사람은 사망의 길에 그대로 방치되어 있는 것입니다. 때가 되어 그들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의지할 때 새 생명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손가락입니다. 이게 잘 안 보여요. 그리고 네 번째 손가락은 성령님의 보호하심과 역사함입니다. 하나님의 선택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김받아 천국 간다고 하면서도 깨어질 질그릇 같은 육신의 생각 때문에 세상에 얽매이기 쉬운 우리를 성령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셔서 더욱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바짝 따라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게 만드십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성령님의 인도가 아니면 우리는 세상에 썩어질 것들을 따르고 즐거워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세상에 썩어질 것들을 끊어버리고 영원한 천국의 것들을 따라가게 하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아직 육신의 것들을 끊어버리지 못한 것들을 끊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간절히 원하며 기도하면서 끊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 손가락은 나입니다. 두 번째 손가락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세 번째 손가락은 예수님 사랑입니다. 네 번째 손가락은 성령님의 보호하심과 역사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손가락은 영생과 천국입니다.
은혜는 성경에 끊임없이 나오는 주제입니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신약에서는 그 절정에 이르게 됩니다. 신약에서 은혜로 번역된 단어는 헬라 카리스로 호의, 축복, 친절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은혜라는 단어가 하나님과 연관되어 사용될 때는 더 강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은 죄에 합당하게 우리를 저주하시는 것이 아니라 축복하시기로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은혜는 합당하지 않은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자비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은혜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의 죄를 덮기 위해 동물을 죽이셨을 때 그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한 최초의 인간들을 바로 죽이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멸망시키기보다는 그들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길을 만들기로 하나님은 결정하셨습니다. 이런 은혜의 양상은 구약에서 계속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 피로 제물을 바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죄인들을 깨끗하게 한 것은 희생 제물의 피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도 편지를 쓸 때 다음과 같이 씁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근원이시며 모든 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비와 은혜를 베푸시지만 자비와 은혜가 같은 것 아닙니다. 자비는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늦춰줍니다. 은혜는 받을 자격 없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입니다. 축복입니다. 자비하신 하나님은 자신의 완전한 아들을 우리를 대신해서 희생시킴으로써 우리의 죄값을 없애기로 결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를 넘어 원수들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그리스도의 희생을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용서, 화목, 풍성한 생명, 영생의 보물, 성령님, 그리고 언젠가 그분과 함께할 천국을 주십니다. 은혜는 가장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거저주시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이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길이 우리가 지금 드리고 있는 예배입니다. 우리의 예배 대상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나의 이익과 안위를 위해 예배 드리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시는 은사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섬기며 몸된 교회를 건강하고 바르게 세워가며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그럼에도 주신 은사가 각 개인의 권위적인 자랑으로 받은 것처럼 인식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깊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을 위한 영광의 예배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지고 세워가기 위해선 각 사람의 은사가 사랑으로 함께 힘을 모으고 말씀 선포와 가르침에 진정 집중해야 함을 믿습니다. 1년 후, 2년 후 연수를 더해갈수록 말씀의 원리에 순종하며 이루어가는 임마누엘 축복교회를 바라봅니다. 이러한 믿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해드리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예화를 하나 전해드리고, 예화의 제목은 바로 그 지옥이지요 라는 제목과 목사님의 7가지 묵상의 길을, 묵상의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가 얼마 후 눈을 떴습니다. 그가 있는 곳은 정말 좋은 곳이었습니다. 그가 누워서 쉬고 있는 침대는 한없이 넓고 푹신하고 거기에는 더더군다나 아줌마가 늦잠 못 자게 새벽부터 깨우면서 출근 늦겠다고 안달하는 아내의 성화도 없고 잔소리 많은 직장 상사도 없고 교회에 열심히 하라고 전도하라고 설교하는 지겨운 설교의 목사님도 없고 내가 시달리며 해야 할 책임 같은 일도 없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생전에 소망하던 천국에 드디어 온 것으로 판단하고 기분이 사뭇 좋았습니다. 더 좋은 곳은 그 옆에 하인 한 사람이 늘 대기하면서 그가 해야 할 모든 것을 대신해 주었습니다. 그는 우쭐한 마음으로, 야, 천국이 정말 좋구나. 과연 듣던 대로 정말 좋은 곳이구나 하고 쾌재를 불렀습니다. 그렇지만 며칠이 지나자 그는 싫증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편하다 보니 심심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며칠 지난 후 하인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여보게, 내가 천국에 와서 며칠 지나니까 너무 심심하고 지루하다네. 그러니 내가 직접 손으로 할 수 있는 일거리 좀 갖다 주게나. 이 말을 들은 하인은 정색을 하면서 대답했습니다. 안 됩니다. 이곳에 있는 분들에겐 원하는 모든 것을 다 허락되지만 한 가지 절대 못하게 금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이 지금 부탁하신 직접 손으로 일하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그 사람은 버럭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야, 이 사람아, 그럼 무슨 재미로 천국에 산단 말인가? 차라리 지옥에 가는 게 낫지.
이 말을 듣고 있던 하인이 깜짝 놀라면서 말했습니다. 아니, 그러면 당신은 이곳이 천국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까? 크게 착각하고 계셨군요. 이곳이 바로 모든 사람이 가기 싫어하는 지옥이랍니다. 이어서 목사님의 묵상의 글을 7가지를 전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살다 보니 적응되어 버렸다. 일을 하지 않으니까 편하다. 영적인 일들, 예배, 봉사, 말씀, 기도, 전도, 헌금 너무 편하다. 두 번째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조금만 어려움이 오거나 조금만 세상에 유혹이 오면 다시 감옥이 그리워진다. 이스라엘 백성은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 이 버릇처럼 다시 애굽 감옥으로 가자. 돌아가자. 세 번째로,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다. 믿지 않았을 때를 동경한다. 왜냐하면 실감하지 못하니까 그렇다. 네 번째로, 이 세상 감옥은 지옥의 그림자다. 법을 어기면 감옥에 가듯이 하나님의 법을 어기면 지옥이다. 다섯 번째로, 예수 피값으로 석방시켜 주어 주님을 위해 살라고 했더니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위해 살아가고 있다. 여섯 번째로, 사람에게 가장 시급한 은혜가 바로 구원하시는 은혜, 구조받는 은혜, 석방의 은혜다. 이 은혜의 일에 순종하자. 일곱 번째로, 마지막으로 구원받기 전, 구조되기 전, 석방되기 전의 상태를 기억하자. 이 은혜를 위해 지불된 대가를 생각하며 감사하자. 존귀한 자로 행복하고 기쁘게 살게 창조되었으나 죄로 사망 가운데 처한 우리를 하나님이 무조건적인 선택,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신 사랑, 성령님의 강권적인 인도와 보호하심으로 천국 가게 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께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종이 잘못됨을 전하였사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모두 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귀한 말씀이 전해졌사오니 60배, 30, 60배, 100배의 큰 열매를 맺는 귀한 열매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